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월 사일, 자, 수요일이에요. 수요일날 열 가지 품종 아주 저렴하게 책정을 해봤습니다. 요즘 다 저렴하잖아요. 그래서 맞춰서 저렴하게 책정을 했으니까요. 자, 댓글보다는 전화 문자 주셔서 이쁜 개체 많이 소장하세요. 바로 출발합니다. 일 번입니다. 일 번 입변의 설백 삼 반 중투예요. 참 특이하면서도 이쁜 품종으로 볼 수 있습니다. 두 촉인데요. 자, 모촉은 영 점 육 정도, 영 점 육오, 영 점 오오, 영 점 육 나오는데, 자, 많이 발전해 영 점 칠, 영 점 팔까지 나와요. 후육칠의 그런 개체고요. 자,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설백으로 시작해서 이렇게 나온 그런 품종입니다. 참 이뻐요. 그러면서 삼반 중투로 이렇게 들어있는 그런 개체거든요. 자, 이런 모습들. 아까 또 기대를 많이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모습. 자, 두 촉이고요. 팔 센티미터에 영 점 팔, 영 점 구까지 나오고, 가격은 이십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이십만 원. 자, 이십만 원. 자, 일 번 어, 설백 삼 반 중투였습니다. 두 촉이고요. 이십만 원. 입니다. 뿌리 좋아요. 깨끗하고, 어, 저 생장점 다 살아있는 뿌리 좋은 그런 개체입니다. 일 번이요. 이 번입니다. 삼 반 단엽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인데요. 자, 아주 무늬 좋고요. 후육질에 무광의 그런 개체예요. 자, 이런 모습들. 자, 고가에 거래가 되었던 그런 품종입니다. 자, 신화는 이렇게 나오는데 이것이 무늬가 살짝 약해요. 너무 약해요. 들어있지만은 들어있죠. 무늬는 살짝 살짝 들어있는데 모촉에 비하면은 너무 약하죠. 십, 저 이거는 팔 센티미터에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팔에 영 점 팔까지 나오고 요거는 가격은 십오만 원 책정을 했어요. 정확한 그런 품종이고요. 세로바도 아주 멋지게 나올 겁니다. 줄나사 다 들어있고 무광의 그런 품종이에요. 자, 두 촉이고 가격은 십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뿌리입니다. 깨끗하고 깔끔해요. 자, 이 번이었습니다. 입니다. 장단엽이에요. 황화가 피는 장단엽입니다. 두 촉의 신화 하나고요. 신화가 아주 멋들어지게 장단엽으로 이렇게 멋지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게 원래 나올 때는 서성 많이 띄고 나오는 그런 개체예요. 그러니까 황화가 피겠죠. 자, 두 촉 십이에 일 점 일까지 나와요. 십이 센티미터에 일 점 일까지 나오고 이렇게 좀 이렇게 타는 적이 있어요. 그래서 가격은 대폭 내려서 십이만 원, 아니 십삼만 원, 십삼만 원, 십이만 원 얘기했으니까 십이만 원 할게요. 뭐 십삼만 원 받으려고 했는데 십이만 원. 이렇게 두 촉에 신화 하나 십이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자, 신화 아주 멋들어지게 잘 나와요. 황화가 피는 그런 개체입니다. 자, 삼 번이었고요. 십이만 원. 뿌리입니다. 새 뿌리 나오고 있고 튼실해요. 뿌리도 괜찮고요. 자, 이렇게. 자, 삼 번 십이만 원. 입니다. 이변의 서산반이에요. 이변인데 후육질의 그런 개체고요. 소멸이 안되고 전입장 전체적으로 모촉 뒷대에도 어, 서산반 무늬가 그대로 남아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자, 중요한 거는 신화 나올 때 아주 깨끗하게 나오다 보니까 어, 백화소심을 기대할 수 있는 제 나름대로 예측한 겁니다. 아닐 수도 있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요. 자, 뒷대도 무늬가 전체적으로 소멸 안 되고 다 남아 있습니다. 뒷대인데 후육질이에요. 후육질에 뭐 엽성에 뭐 단엽성에 뭐 서산반 해도 될 정도로 그런 후육질입니다. 아, 전체적으로 참 밝아요. 자, 이렇게 들어있고요. 가격은 요거 사 번은 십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십만 원, 사 번 십만 원. 자, 서산반, 엽성의 서산반, 이변의 서산반, 가격은 십만 원 책정했습니다. 사 번. 뿌리입니다. 뿌리는 상당히 깨끗하고 좋아요. 사 번. 입니다. 서산반이에요. 저 사 번하고 오 번하고 똑같은 개체인데요. 요거는 서산반에서 가쪽으로 호가 밀려서 나오고 있는 일시적인 것 같지는 같긴 하지만 글쎄요. 이렇게 서산반 호가 있었던가요? 하여튼 뭐 서산반 중투도 있었던가? 없었죠? 모르겠습니다. 나올 수 있는 어, 뭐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그러겠죠. 하여튼 서산반, 아, 요거는 촉수가 네 촉입니다. 네 촉 서산반 뒷대 무늬는 더욱더 화려하게 잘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어, 곧 한번 기대하시면서 배양해도 될 것 같아요. 십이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네 촉이라 십 센티미터에 영 점 구까지 나와요. 십에 영 점 구까지 나오고, 이게 일시적인 게 아니고 이렇게 나온다고 하면은 호가 들어있죠. 있다 보니까 어, 뭐 하여튼 나와봐야 알겠죠. 어, 서산반 아주 종자가 상당히 좋아요. 자, 오 번 십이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네 촉에 십 센티미터에 영 점 구까지 나와요. 입니다. 뿌리 좋아요. 이렇게.
육 번 이게 생강근 삼 반이에요. 이게 명석인가 태국인가 거기서 나온 그런 삼 반인데요. 삼 반이 백삼 반으로 잘 들어 있습니다. 자, 변도 좋고요. 모양새가 상당히 이뻐요. 배풀뜨기 변에 자, 좋은 꽃 삼 반, 두화 삼 반도 기대할 수 있는 모양새가 상당히 이쁜 그런 품종입니다. 한 촉이에요. 생강근이고 십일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이렇게 나옵니다. 십일에 영 점 칠 나오고 어, 칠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칠만 원. 자, 생강근 삼 반이에요. 두 가지로 갖춰져 있는 삼 반. 자, 육 번 칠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생강근. 생강근 안에 뿌리가 있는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또 뿌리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새 뿌리 잘 나오고 있죠. 목대가 좋아요. 어, 그냥 잘 배양 한번 해보세요. 서반인데요. 산채 출발이에요. 산채 출발이고 백서반의 그런 품종인데 상당히 기대를 많이 했던 그런 품종입니다. 자, 한쪽에서 이렇게 해서 이런 개체, 어, 변도 좋고 무늬도 괜찮은데요. 글쎄요, 이게 나올란가 약해요. 현재 약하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칠만 원, 세 촉에 칠만 원 책정을 했거든요. 제대로 무늬 소출이 된다고 하면은 상당히 이 난초에 대해서 이쪽 어, 산지의 난초, 이 백삼 반에 예전에 한번 캔 적이 있는데 신화로 받았는데 상당히 단절 방식으로 멋지게 백삼 반이 멋지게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산채를 한 품종이라 아주 기대를 했는데 기대한 만큼 무늬가 많이 안 나왔어요. 그래서 가격은 세 촉에 칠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십사에 영 점 칠, 영 점 팔까지 나와요. 칠 번 칠만 원 산채 출발이에요. 입니다. 자, 뿌리는 탄화현상은 약간 있는데요. 어, 나머지는 좀 깨끗하고 어, 괜찮습니다. 떨어진 거 없이 자, 이렇게 배양되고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입니다. 팔 번 입엽성의 서반인데요. 요거는 전형적인 전형적인 꽃물에 홍화가 피는 서반이 아닌가 싶어요. 자, 세촉입니다. 세촉에 참 이런 무늬들 거의 주금색에 가까워요. 무늬가 어, 주금색에 가까운 그런 무늬입니다. 자, 뭐 쪽에도 이렇게 있고, 근데 신화 쪽에서는 현재 무늬가 약해요. 그래서 아마 후발로 이렇게 들어오는 그런 품종이 아닌가, 후발로 들어오면은 어, 그런 품종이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화통 처리를 해야 되나. 아, 그러니까 변이나 주금색의 서반으로서 아주 보기에는 상당히 좋아요. 입엽성이고 후육질에 변이 좋은 좋은 그런 개체입니다. 요것도 칠만 원 책정을 했어요. 세 촉에 음, 팔 번 구 센티미터에 영 점 칠입니다. 구에 영 점 칠이고 세 촉에 칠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종자는 상당히 좋은 그런 개체입니다. 여배로서도.
뿌리입니다. 뿌리는 아주 괜찮아요. 새뿌리 잘 나오고 있고요. 자, 정일품이에요. 정일품. 정이 안 가는 품종입니다. 정말 힘드네요. 이 정일품은. 뭐 힘든 게 판매가 정말 힘들다는 거죠. 색감이나 변이나 이런 것들은 상당히 좋습니다. 잘 이렇게 무늬가 소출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렇게 색감도 좋고. 근데 저하고는 안 맞아요. 그래서 어, 안 맞는데 이렇게 어떨결에 이렇게 지금 어, 선을 보이고 있는 건데요. 세축의 신화 하나입니다. 어, 요거 정일품 세축의 신화 하나지만 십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세축의 신화 하나. 그래서 변도 좋고요. 이렇게 십만 원에 구입을 했어요. 제가 십만 원 구입을 해가지고 십만 원 판매를 합니다. 이렇게 구 번 정일품, 십 번도 정일품이에요. 그것도 세촉인데 그것도 십만 원. 요거는 세촉의 신화 하나고 십만 원. 구 번 십만 원. 십일 센티미터 일 점 영 나옵니다. 뿌리 이 정도예요. 뿌리 벌브도 있고, 자, 뿌리 이 정도. 정일품 구 번. 십 번 정일품. 요거는 세촉입니다. 세촉이지만 요것도 십만 원. 십 센티미터에 영 점 구입니다. 십 센티미터에 영 점 구. 요 이제 정일품만 이렇게 판매되면 이제 안 팔 거예요. 정일품. 영, 저기 뭐냐, 정이 안 가요. 자, 세촉의 정일품. 어, 상태는 좋아요. 어, 깨끗하고 약간 요거는 무늬가 소출이 많이는 안 돼 있지만 그래 변이나 이런 것들은 아주 이쁩니다. 색감도 괜찮고. 자, 이 가운데가 이제 신화촉이에요. 이렇게. 자, 세촉에 십만 원, 십 센티미터에 영 점 구 책정을 했습니다. 십 번 뿌리입니다. 이 정도예요. 좀 약하죠? 에이, 이거는 구만 원 할게요. 십만 원 하려고 했는데 구만 원. 자, 손해입니다. 이거는. 자, 마지막 십 번 정일품 구만 원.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확인해 봤고요. 딱 봐도 저렴하죠? 예, 저렴합니다. 예, 좋은 개체니까요. 자, 전화 문자 많이 주셔서 이쁜 개체 많이 소장하세요. 감사합니다.